혜리 왜 이렇게 신났어? 혜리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? 주산이도 왔어. 말리 아저씨 왜 안 와? 사랑해. 말리 아저씨. 코코. 니케. 원래 니케는 조금 전까지 요 세나개 같이 출연했었던 우리 구일이랑 놀고 있었는데 잠깐 요거 영상 좀 찍으려고 니케는 잠깐 여기 식구들 품에 왔어요. 우리 구리, 구일이. <laughs> 꼬리 흔드는 거야. 코코. 오, 웬일로, 아니, 지원, 아니, 야, 풀 뜯는 거 이뻐서 찍으려고 그러는데. 아니, 도망만 가지 말고. 야, 좀 친하게 지내보자. 아, 더러워! 아니, 지금 내 옆에만 가면 이렇게 자꾸 도망가. 어저께 이제 요 쫙 한번 여기 잡초난 거 정리한 거는 제가 영상 조금 전에 올렸고, 저 지금 굉장히 깜짝 놀라고 있습니다. 정말 그 방송의 힘이 무섭구나라는 거. 아까 제가 게시판에다 글을 쓰긴 했는데, 광고를 돈을 지불해서 몇십만 원 쓰고 그랬을 때 딱 한 번 4,000명이 넘었었고, 우리 이 지금 구독행남 이 채널 같은 경우에는 3,950명대 그 정도가 계속 지금 한 5년 넘게 유지가 되고 있었어요. 어떻게 해도 구독자가 늘질 않는 거라. 그래서 제가 세나개 출연하기 전에 예전에 좀 그 싫어요 막 테러 당하고 막 그랬던 영상들, 뭐 조회수는 한 200회밖에 안 되는데 막 싫어요가 막 70개 달리고 막 그런 게 있었거든요. 그런 영상들을 다 지워버린 상태였는데 뭐 별로 크게 차이는 없었어요. 뭐 제가 사실 그 이후에 막 영상 작업을 열심히 하고 막 그랬던 건 아니니까 세나개 방송 나갈 때까지 좀 기다리고 있었죠. 그런 상태였었는데 어저께 세나개 딱 방송 끝나고 나니까 갑자기 구독자가 20명이 는 거예요. 제가 뭐 세나개 그 뭐 구독행남 뭐 아니면 상호명인 설악퍼프하우스 뭐 빵야빵야 놀다가개 이런 게 하나도 나오질 않았는데 어떻게 찾아내셨는지 그 새로 구독하신 분들은 정말 능력자인 것 같아, 내가 볼 때. 우선 이 영상 뭐 새로 구독하신 분들도 보실지 모르겠지만 깊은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고요. 그렇게 하고 조금 전에 아이들 영상 좀 찍으려고 나올 때 보니까 3,991분이더라고요.
잘하면 오늘 밤이나 내일쯤 꿈에 4,000분 구독자 돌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자, 앞으로 이제 영상 만들 때 진짜 우리 세나개 PD님도 많이 신경 써주시고 작가님이나 스태프진 분들 저나 아이들 부족한 면 <clears throat> 너무 티나지 않게 잘 이쁘게 편집도 해주시고 그래서 누가 되지 않도록 저도 좀 영상 작업을 이제 앞으로는 정말로 그동안 생각했던 대로 볼거리 풍성하게 해서 아이들하고 좀 지내는 모습인데 너무 막 꾸미는 것보다는 내추럴한 가운데서도 아이들하고 잘 지내는 모습을 좀 잘 담아 보려고 노력해 볼 겁니다. 지금은 오늘 좀 사실 오래간만에 영상 하나 올라가긴 할 건데 신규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메시지, 그리고 또 지금까지 제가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지내는데 포기하지 않게끔 멱살 캐리해 주신, <laughs> 진짜 <coughs> 제가 이제 막 지쳐서 이제 안 할래요 막 그러면은 멱살 잡고 아니에요 그러지 말고 끝까지 하세요 그러고 막 제 멱살 잡고 이렇게 당겨 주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그런 분들께 다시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좀 드리려고 카메라를 좀 들고 나왔습니다. 이제 앞으로 영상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제가 계획했던 것들 하나하나씩 잘 예쁘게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간단히 감사 인사 드리면서 마무리하고 내일부터 이제 조금 본격적으로 한번 움직여 보죠. 세라, 해리.